좋은 아침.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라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 땅에 왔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바로와 더불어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기뻐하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바로는 요셉에게 명령하여서 그들에게 양식을 가득 허락해주고, 그리고 이제 가서 요셉의 아버지를 모시고 다시 와서 애굽의 좋은 땅에 살라라고 하는 그런 은혜를 베푸는 모습을 여기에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흉년을 맞이하여서 금신 속에 빠져 있던 요셉의 형제들의 가정이 이제 삶의 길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한 사람의 중요함을 여기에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 그 사람 때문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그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은택을 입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중요한 교훈 가운데 한 사람의 어떠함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한 사람, 요셉 한 사람, 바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역사의 새로운 장들이 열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한 사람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은 지금 어떤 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통로로, 요셉처럼 이스라엘의 민족의 구원의 길로 여러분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삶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이들을 향하여서 핑계하고 원망하고 그들을 미움 가운데 증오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원망도 미움도 증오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합한 한 사람이 된다면 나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의 삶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구원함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핑계나 원망이나 세상을 탓하는 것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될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려울수록 세상을 밝힐 수 있는 믿음의 등불 한 사람이 되는 것, 거기에 진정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의 교훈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세상을 탓하거나 환경을 여러분들이 핑계하거나 그런 그릇된 모습에서 벗어나서 오직 요셉처럼 하나님을 향한 한 사람, 참된 신앙의 모습 속에 여러분 자신들을 드러낼 수 있는 한 사람, 여기에 여러분의 인생의 모습을 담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때문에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교회가, 여러분의 민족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한 한 사람, 하나님의 원하시는 한 사람의 모습됨을 통하여서 민족의 다리가 되고 가정의 통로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가정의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오늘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과 민족을 이어주는 다리, 이러한 역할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 안에서 요셉처럼 나의 믿음의 세계를 바로 세우고 주님만을 추구할 수 있는 한 사람의 모습을 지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